아무리 세상은 원래 불합리하다고 하지만 아니 왜 이렇게 시작해?
아빠, 끝까지 가는 게 중요한 게 아니야. 그게 중요한 게 아니야, 아빠. 이건 그런 게 아니라고.
꿈이었던 것이더냐? 아, 딸 꿈을 꾼 것이더냐? 오, 어? 도포를 입고 있는데 팔에 뭔가 기계가 장르가 사이버펑크라 가지고 아니 그 얘기는 듣긴 했지만 이런 느낌일 줄 몰랐지.
딸내미다. 아, 아빠! 아빠! <laughs> 아빠 잘 잤어? 차박차박 차박.
아, 너무 귀엽도다. 걷는 모습이 너무 귀엽다. 발을 막 휘저으면서 걸어다녀. 콩콩 뛰어다녀. 완전 귀엽도다.
무전기 놀이 할 시간이야.
아빠 무전기는?
아, 하나만 가져왔다. 아빠가 이거 써. 내가 하나 더 가져올게. 아빠, 내 목소리 잘 들려?
뭐랄까 완전 귀엽도다. 딸내미 혹시 이름이 뭐더냐?
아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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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빠. 대박! 집에 엄청 큰 시계가 생겼어. 아, 여기 뭐라고 적혀있다. 산나비가 뭐야?
딸, 아빠 말 들어. 지금 당장 집 밖으로 나와.
어? 뭐라고 했어? 아빠 목소리 잘 안 들려. <laughs> 아빠, 이 시계 고장났나봐. 시간이 거꾸로.
지금 당장 집에서 나와. 내 말 들려, 딸? 빨리 빨리 딸내미를 구하러 가야 되느니라. 딸내미. 우리 딸내미는? 딸내미? 어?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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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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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방금까지 잘 놀고 있었지 않더냐? 아니 왜 이렇게 시작해? 장르가 사이버펑크라 그렇다고?
응.
산나비. 네가 찾는 게 산나비 맞지? 산나비가 다시 나타났습니다. 설명해. 작전 목표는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 금마리를 구출하여 신변을 보호하는 것.
아빠! 끝까지 가는 게 중요한 게 아니야.
왜? 이번엔 아빠 괜찮지 않았니? 아니었니?
그게 중요한 게 아니야, 아빠. 이건 그런 게 아니라고.
그러면? 아, 뭐랄까. 너무 계속 괴롭히고 있느니라 이쯤 되면.
죄송해요. 잘못했어요. 살려주세요. 앞으로 사과할게요. 나쁜 자 없을게요.
금마리?
너 누구세요?
널 구하러 왔다. 일어나.
설마 군인 아저씨예요?
당신네들이 내가 분명 안 간다고 했는데 괜찮다고 꾸역꾸역 끌고 와놓고 구하러 온다는 게 꼴랑 한 명이에요. 내가 이래서 애국을 못해. 장난치고 있을 때가 아니야.
장난? 지금 제가 장난치고 있는 걸로 보여요? 야! 온다!
유마! 오!
도망쳐요! 불어봐요. 하모니카 불 줄 알잖아. 연주해요!
금마리.
제발, 제발 불어줘요. 불 줄 알잖아. 알아야 하는데.
금마리. 대체 나한테서 뭘 기대하는 거냐? 난 네 아빠가 아니다.
<laughs> <laughs> 응. 아니에요. 그렇죠. 아저씨는 아빠가 아니죠. 아까 하늘 위에서 봤던 엄청나게 거대한 건물 기억나요? 이번에도 우연히 가는 길이 겹치겠네요. 같이 갈까요?
너 괜찮나?
괜찮냐고요? 당연히 괜찮죠. 아저씨는 여기 산나비를 잡으러 온 거잖아요. 기왕 여기까지 온 거 끝까지 가셔야죠. 끝까지 가는 게 중요하니까. 아빠, 중요한 건 그게 아니야. 끝까지 가는 게 중요하다고 했잖아.
그게 무슨 말이지?
끝까지 가는 게 중요하다니까?
이거 딸내미가 매번 하던 얘기 아니더냐? 반대로 얘기하고 계시다고? 아, 딸내미는 끝까지 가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고 했다고? <laughs> 아빠 그렇게 말하는 딸은 누구야? 헷갈릴 수도 있지, 어? 금마리! 금마리! 난 널 믿고 여기까지 왔어. 똑바로 대답해라. 너 정체가 뭐냐?
저요? 전 저예요. 금마리.
진짜 딸내미야? 혹시나 혹시나 했는데 진짜 딸내미야?
근데 그 질문 스스로에게 먼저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아저씨는 누구예요?
마리는 딸내미니라. 그럼 이 몸은 뭐지? 어디서부터가 기억의 진짜지?
8살에 내가 하려고 했던 것은 아빠의 인격을 데이터로 변환하는 것이었다. 완성한 인격 모델을 처음 본 아빠의 표정은 10년이 지난 지금까지도 또렷이 기억난다. 그때 중화기들로 무장한 괴한들이 집에 들이닥쳤다. 미처 무장하지 못한 아빠는 나를 지키려다 살해당했다.
왜? 그런 식이면 너무 불합리하지 않더냐, 어? 아무리 세상은 원래 불합리하다고 하지만 세상이라는 게 그런 식이면 대체 그러면 안 되는 거잖아.
내가 아빠를 죽인 거야. 마리야, 어? 그럴 리가 없지 않더냐, 어? 마음속 무언가가 완전히 끊어진 기분이 들었다. 아빠의 인격 데이터는 원본을 알아볼 수 없을 정도로 개조되어 있었다. 산나비 프로젝트. 한때 내 아빠였던 이 인격은 오직 한 가지 환경에서만 동작하도록 개조되어 있었다. 바로 워커. 나는 아직 접근 가능한 워커를 하나 찾아 산나비 프로젝트를 투입했다. 그리고 무언가에 홀린 것처럼 세부 설정을 입력했다. 마고특별시에서 나 금마리를 만나 산나비를 쫓는다.
마리야, 아빠가 있어. 괜찮도다.
지금 가고 있으니까 조금만 기다리거라. 불에 댄 듯한 고통이 다시 밀려온다. 내가 아빠를 죽인 거야. 그 마리야, 금방 갈게. 진짜 코앞이니라. 마리야, 아빠가 늦어서 미안해. 아빠가 날 본다면 반가워할까? 날 용서해줄까?
왔어요? 너무 늦었잖아요. 목적대로 움직이지 않는 로봇이라니 완전 불량품이야, 불량품. 언제부터였더라? 잘 기억은 안 나는데 어느 순간부터 세상이 내 바람대로 됐던 적이 한 번도 없더라고요. 착각하지 마요. 당신은 내 아빠가 아니야. 인간 흉내내는 깡통. 경기로 개조된 아빠의 모조품이지. 아, 진짜 바보 같다. 이렇게 간단하게 끝날 걸 뭘 해보겠다고 나 혼자 그렇게 열심히 했는지. 이런 말할 자격 나한테 없는 거 잘 알지만 난 아저씨가 미운 것 같아요. 아저씨를 좋아할 방법이 더 이상 남지 않은 것 같아. 그러니까 제발 내 눈앞에서 사라져요. 내 진짜 슬픔도 후회도 가짜한테 뺏길 순 없어. 아, 하모니카? 아빠! 끝까지 가는 게 중요한 게 아니야. 왜? 이번엔 아빠 괜찮지 않았니? 아니었니? 그게 중요한 게 아니야, 아빠. 이건 그런 게 아니라고. 그러면? 그러면이라니. 아빠가 그걸 모르면 어떡해. 끝까지 연주하면 뭐해. 중간에 완전 많이 틀리는 걸. 아무래도 아빠는 하모니카에 재능이 없는 모양이구나. 히히, 괜찮아, 아빠. 처음엔 그럴 수 있어. 나도 이 노래 엄마한테 배운데 완전 오래 걸렸거든. 마리아. 어? 미안하구나. 아빠가 뭐가 미안해? 그냥 다 미안하네. 모든 게. 가끔 엄마의 빈자리가 너무 크게 느껴질 때가 있구나. 엄마, 보고 싶지? 나도 엄마 보고 싶다. 지금 엄마도 하늘에서 우리를 보고 있겠지? 엄마가 지금 우리를 보면 뭐라고 할까? 있잖아, 아빠. 엄마는 내가 슬퍼할 때마다 그 노래를 들려줬어. 그때 엄마가 그 노래를 들려주면서 이런 말을 해줬어. 세상 모든 만남에는 반드시 끝이 있기 때문에 함께 있는 시간이 비로소 소중해질 수 있는 거라고. 이상하게 그 노래를 들을 때마다 슬픈 마음이 마법처럼 사라지더라고. 있잖아, 아빠. 나 아빠랑 놀 때 정말 좋아. 부끄러워하면서도 나랑 열심히 맞춰주는 아빠가 너무너무 좋아. 내가 힘든 부탁을 해도 다 들어주는 아빠가 좋아. 나랑 놀고 나면 피곤해서 꾸벅꾸벅 잠드는 아빠도 좋아. 아빠 자고 있을 때 사슬팔 들어보니까 완전 무겁더라. 무거운 팔 때문에 힘들었지? 미안해. 아빠도 일하고 오면 피곤하고 쉬고 싶었을 텐데. 그래도 늘 나랑 함께 놀아줘서 고마워. 나 정말로 아빠와 함께 했던 시간 하나하나가 너무 행복했거든. 지금도 그렇고. 그러니까 아빠, 미안하다는 말 안 해도 돼. 아빠는 언제나 나한테 최고의 아빠인걸. 마리아. <laughs> 그러니까 아빠도 슬퍼지면 언제든 나한테 말해주기야. 아빠가 슬퍼할 때마다 내가 하모니카 불어줄게. 엄마가 나한테 그랬던 것처럼.
한번 눈을 감고 상상해봐, 아빠. <laughs> 아빠, 나랑 한 가지 약속해줄 수 있어? 무슨 약속? 만약에 있잖아, 우리 함께 모험을 하다가 내가 슬퍼지는 날이 오면 아빠가 나한테 하모니카를 연주해줄래? 이 노래를, 산나비를 말이야. <laughs> 아빠가 이걸 불어주면 난 분명 다시 행복해질 거야. 물론이지, 딸. 누구 부탁인데. <laughs> 역시 누가 뭐래도 아빠가 최고야. 하지만 지금 실력으로 절대 안 돼. 그런 연주로는 더 슬퍼질 뿐이라고 알겠지? 내가 산나비 다시 들려줄 테니까 잘 듣고 많이 연습해야 돼. 이번엔 아빠 연주 괜찮았지? 아빠! 진짜 아빠 맞죠? 우리 딸 많이 힘들었지? 아니, 나 하나도 안 힘들었어. 나 사실 많이 많이 힘들었어. 정말로 많이 많이. 몇 년이 지나도 아빠가 죽었다는 게 도저히 실감이 안 나서 목 놓아 부르면 어디선가 아빠가 대답할 것 같아서 그래서 매일 밤마다 잠에 드는 게 무서웠어. 혹시라도 아빠 꿈을 꿀까봐. 꼭 꿈을 꿀수록 시간이 지날수록 꿈속에서 아빠 모습은 점점 희미해져 가는데 아빠가 없다는 현실은 갈수록 선명해져. 나 그게 정말 무서웠어. 언젠가 아빠 모습 완전히 사라지고 나한테 남은 건 이런 현실일 뿐일까봐. 이제 다 괜찮아, 우리 딸. 마음껏 울어도 돼. 미안해요, 아빠. 나 때문에 아빠가 이렇게 전부 나 때문이야. 이 모든 게 그냥 전부 다 내 탓이야. 미안해. 우리 딸이 뭐가 그렇게 미안할까? 아빠는 그저 고맙기만 한걸. 이런 아빠를 끝까지 믿어줘서 고마워. 아니야, 나 아빠 못 믿었어. 계속 아빠 포기하려고 했어. 그래도 마지막까지 아빠 곁에 남아줬잖니. 아빠! 그러니까 미안하다 말 하지 말아다오. 소중한 추억만 안고 가고 싶구나.
<laughs> 아빠, 그냥 나랑 같이 떠나면 안 돼? 마리아, 엄마가 했던 말 기억나니? 모든 만남에는 끝이 있기 마련이란다. 좋든 싫든 누구든 그걸 받아들여야 할 때가 있지. 몰라, 싫어요. 그런 거 하나도 기억 안 나. 나 이제 더 이상 아빠 없는 세상에서 살아갈 자신이 없어요. 마리아, 아빠가 우리 딸 많이 사랑하는 거 알지? <laughs> 모두에게나 끝이 공평하게 찾아온 법이라면 끝까지 가는 건 중요한 게 아니란다. 정말 중요한 건 어떻게 끝으로 가는가? 어딜 가는 거야, 아빠? 내가 이 모든 일의 시작이었으니 내 손으로 끝맺게 돼. 싫어! 죽을 거면 나랑 같이 가! 마리아, 날 기억해주렴. 응, 알았어요. 이렇게 멋지게 자라줘서 고맙다. 잠깐이나마 함께해서 즐거웠다. 나의 대장님. 아빠! 어. 마리아, 너 군인 하더냐? 그러지 말지, 어? 위험하도다.